국회 농해수위는 최근 열린 농협 국정감사에서 농업 농촌 활성화를 위한 농협의 적극적인 역할을 당부했습니다. 농해수위 여야 의원들은 어려워지는 대내외적 여건 속에서 농협이 농업인 실익 증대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창호 기자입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는 최근 농협 국정감사를 열고 농업 농촌 발전을 위한 농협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농해수위 여야 의원들은 도시지역 농축협과 농촌지역 농축협의 상생이 절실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도시농협과 농촌농협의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도시농축협이 많은 이익을 보고 있는 것은 우리 농산물을 취급하고 그것들을 해주는 세제 혜택에 의한 것인데 이 문제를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좀 이 문제 해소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농협이 농산물 유통개혁의 중심이 돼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농민들이 농산물을 제값받고 팔기 위해선 유통구조를 바꾸는 게 급선무라는 겁니다.
농민들에게 소득을 주고 소비자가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물건을 구입하려면은 이 유통구조를 바꿔야 되는데 지금 거기 우리 중앙회장님이 아주 역량을 여기 집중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생산하는 사람이 제 가격을 받으면 되거든.
네.
그리고 소비자는 싼 물건 먹으면 되고.
예.
이거를 농협이 요번에 뚫어줘야 돼요.
이날 국감에서는 군급식 체계 개편에 대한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군급식이 경쟁 입찰 체제로 전환되면서 국산 농산물의 공급이 줄어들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농협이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현재 뭐 군급식 관리 문제를 말이죠. 이 조달의 문제를 접근하는 것이 잘못됐다. 이 중국산, 국산이 저가 경쟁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은 이 장병 급식 질 저하 문제가 또 우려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또 시장 경쟁 조달이 군급식 문제에 맞는 해법이 아니다라는 것은 여기 계신 우리 의원님들이 다 알고 있어요.
농협이 농업과 농촌 활성화를 위해 보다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는 주문도 나왔습니다. 농협이 국내 농업에 미치는 영향이 막대한 만큼 농민들을 위한 지원책을 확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농업 발전을 위한 기관별 중요도를 평가를 해봤는데 협동조합이 일 등을 했어요. 그리고 또 농업 발전을 위한 노력 정도를 물어보니까 일 등을 했어요. 이런 것을 보면 농협이 한국 농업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그런 반증이잖아요.
이 밖에도 농협 국감에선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 운용배수 정상화, 연구개발 투자 확대 등에 대한 질의가 잇따랐습니다. NBS 강창호입니다.